이거 해골징 찍어놨거든 내가 caller.
얘네 몇 명 못했어요.
이거 choke 쪽 대기 대기 대기. 이거 밑에 south 쪽 볼 준비. South 바로 3 2 1 여기 봐줘. 오케이, 디펜스 준비. 여러분 디펜스 준비. 해노자 south에 있다. 이거 말 거야 곧.
얘네 갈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앞라인 디펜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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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레브 10초.
여러분 렐보 cool 돌면은 바로 볼 거야. West 쪽 push하면서 와.
레브 5초.
오케이, south west로 push하면서 와. 렐보 cool 바로 말해줘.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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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Inside 볼게 바로. 여러분 inside 3 2 대기 1. 여기 root bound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안 됐으면은 여러분 이거 잡아줘. 딸피 carving QW 긁어줘야지. 얘네 cool 돌려면 아직 10초 남았으니까 이거 잡아줘. QW. 오케이, 안 됐어. 이제 spread, 이제 spread. Defense ready.
Carving 잡았어요?
오케이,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오케이, 디펜스 바로 디펜스. 오케이, 오세요.
레브 3초.
West로. 렐보 3초.
On on on.
여러분 south 쪽 바로. 아, inside 3 2 1 여기 나 있는데 봐줘. 이거 위에 지금 가슴털 있거든?
하나 더, 하나 더.
가슴털 내렸다. 여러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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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여기서 대기 대기. 여기서 spread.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렐보 몇 초? 올라와 여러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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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7초 7초.
뒤에 막혔어요.
쭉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 올라와. 렐보 몇 초야?
레브 on 레브 on.
East 쪽 볼게. 바로 3 2 1. 여기 choke 쪽, choke 쪽 보고 빠져 빠져 빠져. 여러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디펜스 준비해. Choke defense 준비. Choke defense 준비. 요번에 demon 없으면 거대화 먹어야 돼.
상대 신파파
오케이 오케이. 거대화 먹어 거대화 먹어. 오케이, 오세요 여러분. South로 엉덩이 south로 엉덩이 south로 엉덩이 south로.
레브 on 레브 on.
저 보세요. Inside 3 2 대기.
Carving 4초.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Inside 볼 준비 3 2 1. 아, 안 됐어. Back back back. 여러분 south east로. 엉덩이 south east. Defense 준비. Demon 켜줄 준비. 엉덩이 south east 여러분. 얘네 원엠매요. 엉덩이 north east로 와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다 땡겨. 신발 있으면 키고 땡겨. Demon 켜주고 demon 켜줘. 앞라인 demon 앞라인 demon. North east로 엉덩이 north east로. 오케이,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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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렐보 몇 초? 계속 맞춰.
레브 on 레브 on.
우리 노스 쪽 볼 거야 바로. 아, inside 3 2 대기 대기 대기. 아직이야 아직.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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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노스 쪽. 아 씨발 나 침묵이다. 여기 봐줘 그냥. 봐주고 east로 back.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얘네 곧 들어와 곧 들어와. Demon 켜줄 준비. 여기서 spread 해서 spread 해서.
South east 쪽.
오케이 오케이.
디펜 디펜 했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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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inside 칠 준비.
레브 die.
오케이 오케이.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Spread 해서.
거기 막혔습니다.
아, north로 가자. 여기 막혔다. North로 가자 여러분. North로 choke 쪽 볼 준비하면서. 지금 몇 초야?
North west 쪽에 healer 많지.
오케이 여러분 choke 쪽 바로 볼게. 3 2.
1. 와, 나 존나 막힌다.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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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back. East로 back 여러분. Choke 통과해. East로 back. Choke 통과해. Choke 통과해. 이거 지연시켜줄 수 있나 그아로? 여기서 리셋, 여기서 리셋 여러분, 여기서 리셋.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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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야 hold hold. 더 빼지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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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골징이거든 얘네. 대기 대기. 1M 해골징이야. 들어올 때 조심. 얘네 곧 들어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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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노스 쪽 볼 가능성 크다. 대기해 여러분. 오케이, 우리 west 쪽 먼저 볼 준비 여러분. West 쪽 내 쪽으로 와봐. 3 2 1. 여기 west west 봐주고 디펜 준비. 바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engage 빠졌어 여러분. South로 계속 와봐. South로 와봐 여러분. South로 와봐. East 쪽 볼 거야. East 쪽, east 쪽 볼게. East east east.
라커
East. Carving 말해줘 계속. Full east 바로 그냥 바로 볼게. 3 2 1. 나 있는데 나 있는데. East로 와. 그리고 east로 와 여러분. East로 와. East로 와. 이번에 거대야 먹어야 돼 여러분. 거대야 먹어. 거대야 먹어. East로 쭉 빼줘. East로. 우리 갈렸잖아. West east. East로 와줘 여러분. East로 heal up 해주고 앞에 east로 와줘. East로. 이거 choke 통과해야 돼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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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쭉 와. 쭉 와. 쭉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라커.
오케이 여러분, inside 한번 볼게. 바로 3 2 1. 여기 inside. North로 와 여러분. North로 디펜 준비하면서, 디펜 준비하면서. 이번에 거대야 있는 분 먹어야 돼. 오케이, 이거 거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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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다 버텨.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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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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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North로 가. 우리 west 쪽 볼 거야 이번에. 대기 3초 뒤 west 볼 준비. West west로 와봐. DPS 땡겨봐. West로 바로 3 2 1. 여기 west. North로 back north로 back north로 back north로 back north east로 back. 디펜 준비하면서 north east north east.
들어온다.
아, 안 되겠다 이거. 쭉 빼자 그냥. North east로 여러분. 이거 산개 산개 산개. Regroup 할게요. 얘 몇 명이지? 연합으로 왔네? 혼란은 없고 한 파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리버스? 연합이네.
네, 연합이에요. 가슴털하고 연합 애들 온 것 같아요. 다시 가자.
어우 빡세 씨.
저희 map은 잠깐만. Glade inside 앞에 3 2 1. 여기 나 있는데 박아줘 DPS들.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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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여러분 back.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얘네 mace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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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좀 똘똘 뭉쳐봐. 어.
Push하면서 spread 하면서 push 여러분.
히치니 깊다. 죽는다 다음 턴에.
디펜 준비하면서. 너무 깊어 디펜.
죽는다.
Shallow 맞아 그러면. 오케이. 이거 톤텐 이거 폴른 한 번만 말아줘봐.
웨이브 5초.
이 새끼 밑에 south.
방향.
이거 디펜 준비 여러분.
웨이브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오케이, 얘네 클 빠졌다.
많이 빠졌다. 많이 빠졌다.
디펜 준비. 오케이 여러분, 디펜 준비. South로 쭉 와봐.
딜리셔스 위에 딜리셔스 크루.
South로. 오케이, south. 오케이, south west로 와. South
South
위에 딜리셔스 크루.
west로 알았어.
west로 와.
South west 뚫고 와.
히치님도 빠져.
South west 볼 거야.
히치님 빠져.
대기. 3 2 1. 아, inside 여러분, inside.
딜라인에서 딜리셔스 크루 들어옵니다. 딜라인에서 딜리셔스 크루
아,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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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들어와요. 딜리셔스.
뚫고 된다고.
demon demon 돌려.
Demon 앞에 디펜.
오케이 빼.
앞에 디펜 여러분.
빼, 빼.
South west로 쭉 오라고.
쭉 일로 갈려?
딜리셔스 지연시켰어요.
갇혔다.
앞에 얘네 engage 빠졌으니까 south west로 가서 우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져.
west로 갈 거야 여러분. South west로 오라고.
얘네 딜리셔스 크루 빠졌어요.
아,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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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 쪽으로 와.
North east
다시 와요. 다시 와요.
오케이, 내 쪽으로 와 여러분.
딜리셔스 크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쪽으로 와. 우리 꼈어. 우리 north로 천천히 와.
응, 기만에 완전 꼈어.
디펜 준비하면서 north로 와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와서 north west로.
입장 바뀌었다. 입장 바뀌었어.
Engage 나한테 막았다.
North west. 오케이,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땡겨. 라인 땡겨 여러분. North west로. North west로 라인 다 땡겨.
빨리 와 와. 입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Run 키면서 땡겨.
어.
Run 키면서. Run 키면서.
런 키면서 올라가.
합판이 더 위로 올라와. 합판이 더 위로 올라와.
아, 이거 안 살려줘?
아, 지금 디펜 살려드리려고.
아, 오케이.
아니, 아,
아,
살려줘야 돼.
Run, 아니, 살리지 마. 그런 거 그냥 와.
나 바로 갈게요.
앞에 살리려다 healer도 잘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게 해줘.
와 그냥. 아, 오세요. North west로. 대기 대기. 앞으로 다시 오세요. 오세요. South, 아, ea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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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딜리셔스 이스트 이스트.
Delicious. 오케이.
딜리셔스 크루.
East가 delicious. Back. 우리 양각 맞으니까 빼봐. 내 뒤로 가야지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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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우리 north로 와봐.
일로 돌자.
쟤네 박은 듯?
위로. 타코님 벽 타고 돌자.
여러분 mount up 준비. 우리 mount up.
내가 먼저 가서 볼게.
우리 여기 크게 돌게요 여러분. 노스 축구 통과해서.
어, east 벽 타봐. 벽 타봐 벽. 아, 그냥 일로 쭉 쭉 오면 말쿠랑 다 섞여 있긴 하다. 그냥 타코님.
섞여 있어? 오케이, 갈게.
어, down the hill로 그냥 쭉 쭉 그냥 완전 섞여서 그냥 얘네 완전 full 무릎이야 그냥.
오케이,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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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나까지 쭉 와서 디마해. 나까지 왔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그쪽 가서 디마할게.
나 보이면 나한테 와서 디마해.
오케이, 쭉 와, 쭉 와 여러분.
지금 박았어.
쭉 와.
나한테 와서.
쭉 와. 너무 뒤에서 하잖아 여러분. 디마 왜? 나 안 했잖아. 집중 DPS들 다 오세요. 이거 볼 준비해.
방향만 말해.
East 쪽 쭉 와봐.
아니.
말아줘 톤템 먼저 한 번만. East 쪽 바로 3 2 1. 나 있는데 여기 봐줘. 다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back.
아, 바로 디펜, 바로 디펜 해줘.
디펜 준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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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오케이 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north west로 살짝 빼봐. North west로.
아, 위에 healer 보이지 타코님?
North west로. 이거 inside 들어와 있는 거 healer 보여. 그거 잡을 거야.
큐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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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톱.
대기.
질기 질기 질기
큐톱 잡아줘.
렐보 5초.
오케이, 바로 healer 볼게. 3. 아, 존나 밀린다.
가자, 가자, 가자.
존나 밀린다.
Healer 쪽 3 2 1. 여기 나 있는데. 클뚝이야, 클뚝. Back back back. North로 back, north로 back. Defense 준비. North로 back. 여러분, north로 빼다가 다시
형 나름 푸른이가 있으니까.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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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와봐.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다시 와봐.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얘 튀겼다.
어, 이 새끼 튕겼다. 이 새끼 잡아줘. QW로 잡아줘. QW. 대기 대기. Spread 하고 디펜 준비하고 대기 대기. 얘네 곧 들어온다.
렐보 5초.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빨랐다 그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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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네. 네, 들어온다.
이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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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그 다음에 해노저 해노저 한번 봐줘.
나 줘.
저 보세요 여러분.
나 heal!
저 보세요.
Heal!
Inside inside choke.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3 2 1. 여기 choke 박아줘. 아, deal 너무 안 나와. North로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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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지연, 지연 한번 시킬게요, 지연.
여기서 spread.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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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쟤네 들어올 때 그거 써줘. 지연하지 말고.
아,
대기.
지연하지 마.
North로 엉덩이 north로 여러분.
아마, 아마, 아마.
Demon 같이 켜줘.
오케이, 엉덩이 north. 디펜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demon 켜줘.
오케이, 오세요. South로 south로.
렐보 3초.
오케이, south로 오다가 west 쪽 볼 거야 여러분. West 쪽. West 3 2 1. 여기 wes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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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Defense 준비, defense 준비, defense 준비. 그 다음에 방패징 해볼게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거 fake로 쓰고 디펜 한번 하고 fake 쓰고 방패징 해볼 준비.
아, 뭐야 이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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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렐보클 계속 말해주고 여러분.
얘네 박았어요 지금.
오케이 여러분, choke 쪽 choke 쪽 그냥 보자.
렐보 5초.
3타야 3타.
해노 말아줘도 되겠다 이거. 얘네 존나 많이 빠졌다.
아, 근데 지금 존나 밀려.
얘 또 빠져. 얘 바로 서로 박았어요.
오케이, 이거 봐야겠다.
네.
Shallow 3 2 1.
가야 돼, 가야 돼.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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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에 다 박아줘. 이거 클뚝 빠지마 여러분. 클뚝 빠지마.
로커시 다이.
준비 바로. 어.
오케이, south로 천천히 오면서. 오케이, 그만 그만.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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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pread. 얘네 턴 있어.
내가 말해줄게, 턴.
렐보 10초.
얘네 섞여있어, 어차피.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south로 쭉 와봐. South로 쭉 와봐.
한 마리 보이지? 다크님, 딸피 보이지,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방패징 말아주는 데다 engage 박을 준비.
West
대기
렐보 온, 렐보 온.
볼게요, west.
대기.
얘 갈렸어요.
South로 와봐. 오케이, south east로 와. 그러면 이거 갈린 거 그냥 볼게. 바로 3.
딜리셔스 크루 저를 위로 갔어.
대기 대기 대기.
그아 west, west 보이죠?
3 2
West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디펜 준비 바로.
1. 이거 봐줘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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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clears throat> 바로 디펜 준비, 디펜.
West 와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하나 지연.
North east로.
하나 지연.
오케이, north east로 north로 north로 north로. Spread spread spread. West 쪽 디펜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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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West로 천천히 와봐 여러분. 천천히 와봐.
자, 빠졌고.
오케이, 쟤네 그가 빠졌다.
좋아 떨어짐.
South 내가 볼게. South 털북 우리가 볼게. 아, 핫바, 빨리 올라가.
오케이.
핫바님이랑 다 올라가. 뒷라인, 뒷북 맞으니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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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와 여러분. 여러분, 노스 쪽 한번 볼 준비. North north 그아 있는데 3 2 1.
렐보 온.
이거 그아 봐줘. Nice. North로 대기. Spread north로 여러분. 엉덩이 north west로. 나 찾으면서 왜 이렇게 뒤에가 또 나 여기 있잖아요.
털북 라인 없다.
온다 온다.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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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지금 몇 초야 렐보? 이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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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west로 와. West로 west로 full push west 깊게 3 2 1.
3초, 3초, 3초.
여기 봐줘. Nice.
Nice nice.
잘했다.
Nice.
오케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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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아, 잠깐만 기다려. 해봐. 털봉대 내가 찾아볼게.
오케이, push push push.
이거 healer 잡아줘 했어.
West로 push. West push, west push, west push, west push. QW 긁으면서 push. 얘네 산개거든. 다 잡어.
털봉대도 상계 같아. 나가 없어 지금.
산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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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털봉대 아, 빠졌어 빠졌어. 아예 안 보여.
오케이. 여러분 이거 한번 볼게. 잡아줘 그냥 QW로.
네.
South 쪽에, south 쪽에.
아, 오케이, 다 잡아줘.
다 잡은 듯?
그 잡고 위에도 올라와줘. 위에 델브도 올라와줘. 님들아.
네.
올림픽님 델브도 올라와줘 위에.
여기도 한 명.
Ping, ping, ping 한 번만.
말 타고 바로 올라와.
Ping 한 번만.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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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Chasing 중인데 ping.
피, 피, 피. 여기 존나 맛있다.
오케이, 밑에도 몇 명 가지고.
야무지게 말아줄게.
무리하지 말고 쟤네 리그에서 바로 나올 수도 있어.
이거 바로 먹자. 이거 바로 먹어줘.
West 쪽 그거 계속 chasing 좀 해줘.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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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오케이. 포기했다 얘. 아니네.
아, 찍어 포기야. 나 demon 돌리고 있으니까 찍어줘. 아, 나 죽을 뻔했어.
이거 잡아줘.
아까 demon 돌리다가 씨.
나이스.
아, 봤어 봤어.
같이 돌려줘야지.
<laughs>
혼자 돌리다가 급사할 뻔했잖아.
저는 죽은 줄 알았어요 근데.
나 죽었어.
<laughs>
Nice.
열심히 heal 감아줬다고요.
응.
진짜 죽은 줄 알았는데 와, 그걸 사네.
많다.
응. 아, 그거를.